안녕. 음. 일 등 축하드립니다. 다들 밤, 방송은 보셨나요? 시즈니도 축하해. 차 타고 이동 중인데 막힌다고 해서 어쩌다 보니 혼자 가고 있네요. 그래서 위버스 켰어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음중 일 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투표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덥냐고요? 아니요, 여기 차 안이라서 덥지 않아요. 생방 갔었어요. 고생했어요. 점심 먹었죠? 아까 음중에서 먹었어요. 한 주 더 해달라고요? 아쉽게도 뭐라 그래야 되지?
활동 음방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내일은 오늘 아마 일, 이 형들 하고 있을 가요대전, 썸머 가요대전 까지 하면 이번 활동은 끝이고, 뭐 아직 팬싸가 계속 있을 거니까요. 아, 어디 가냐고요? 글쎄요. 어디든 가고 있어요. 뭔가 차에서 라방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데 더쇼, 그죠? 더쇼 때 퇴근길. 그냥 다 같이 오늘 위버스 하면 좋았겠지만 사실 어제도 단체로 하기도 했고, 그리고 지금 약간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 스케줄이 있어서 특히 마크 해찬은 또 가요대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. 아궁바, 아궁빵입니다. 안경 지금 없죠? 옷 다 가리고 왔는데. 제 안경이 아닙니다. 아니요, 피곤하진 않아요. 그 아까 산옥하고 나서 조금 잘 시간이 있어서 대충 잤어요. 컨디션 좋아요. 아, 요즘 비타민이나 막 이런 영양제 좀 잘 챙겨 먹고 있는데 확실히 잘 챙겨 먹으니까 면역, 면역력이 요즘 그 최근에 음, 막 콘서트 준비하기 전부터 면역력이 약간 떨어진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갖고 영양제를 꼬박 챙겨 먹고 있습니다. 터널이네요. 영양제를 보여드려도 되나?
이렇게 이 안에 다 약이거든요. 이렇게 일주일치 넣어서 다니고 있어. 여러분들도 꼭 비타민, 오메가쓰리 이런 것들 만약에 본인 몸에 맞는다면 챙겨 드세요. 조금이라도 젊을 때. 안 보인다. 걱정 마세요. 밥 잘 챙겨 먹고 있어. 영양제 때문이라도 밥 잘 먹어야 돼서. 혼자 있습니다. 까맣다. 미안해요. 지금 터널이라, 보시다시피 터널이라. 뒤에 뭐 있다고요? 차가 있겠죠? 여러분 저 모르세요? 터널 완전 길다. 차가 막히고 있어요 지금. 지금 다섯 시니까 토요일이어도 다섯 시면 차가 막힐 시간이잖아요? 나 있어 있어. 여기 있어 여기 있어. 아니 이게 어둠 속에서 코만 이렇게 반짝거리냐. 길 뚫어준다고요? 어떡해요? 어떻게, 어떻게 뚫어주실 건데요? 여러분 그런 생각 해봤어요? 차 막힐 때 차라리 날라갔으면 좋겠다. 하이, 하이라이트 안 했는데 오늘? 그 보통 하이라이터로 하더라도 이 콧대 하지 않아요? 모세의 기적 만들어준다고요? 호. Show me what you got. <laughs> 코 하이라이트 안 했다고요? 근데 왜 코만 반짝거리는지 모르겠어. 좀만 기다려주세요. 한 이, 삼 분만 있으면 밝아질 것 같긴 해. 오, 화장을 알아가는 제노. 여러분, 십 년 차예요. <laughs> 이젠 좀 알 때가 되지 않았을까? 그렇게 생각합니다. 밥은 점심까지는 지금 먹었고 이따가 저녁 먹어야죠. 이제 밝아집니다, 여러분. 됐다. 밝아졌다. 어, 다시 <laughs> 터널인데. 아, 그래도 여러분 다행인 건 여, 이 터널은 좀 밝네요. 아까보다는. 오늘 몇 시간 잤냐고요? 어, 어제 리허설하고 집에 도착하니까 열두 시 삼십 분? 어, 다시 어두워졌네요. 어제 열두 시 삼십 분쯤에 집에 도착해서 씻고 뭐 하고 다 하니까 뭐 한 시 반쯤 되고, 그래서 뭐 모니터하고 뭐 유튜브 좀 보다가 한 두 시 십 분인가 잤거든요. 그리고 다섯 시에 출발했으니까 한 세 시간 잤네요. 어? 지성이 hi. 지성이도 지금, 지성이 지금 회사 가고 있을걸요? Maybe. 맞나? 지성아, 여기 터널이야. 지금 키자마자 터널 두 개 만났다. 요즘 보는 유튜브? 요즘, 어, 뭐 요즘은 모르겠고 그냥 어제 본 거는 핑계고 봤어요. 오늘 지성이가 계속 칭찬을 많이 해줘갖고. 지성아, 너 들어와. 에? 왜 나 덕분에 일이야? 지성아, 들어와. 들어올 수 있지 않아?
지호 듣고 있니? 들어와. 초대해줄게. 초대했어. 어? 이런 거절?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마스크 껴. 마스크 껴. 마스크 끼고 해. 산낙지? 맛있겠다. 아니면 보이스 목소리만이라도 출연하래. 너 원래 보이스 잘하잖아. 목소리는 메이크업 안 하잖아. 도착할 때까지 잘래. 덜 지금 시즈니가 기다리는데 잔다고? 잔댄다. 약간 삐졌는데 지성이? 아니 지성이래. 시즈니. 그래 자라. 자서 키 이 미터까지 커. 아 근데 머리 어 저는 차에서 멀미 잘 안 해요. 그래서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막 머리 잘랐다고 되게 그 스무디 때 갔다고 얘기해 주시는데 사실 뮤비 때도 이 머리였어요. 어, 바이. 잘가. 잘자. 키 이 미터까지 크고 뮤비 때도 이 머리였어요. 근데 좀 어, 아니, 콘서트 때도 이 정도 기장이었는데? 까까머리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지빠 지성빠이. 그래도 이번 활동 때는 머리가 많이 안 끊기고 뭐 많이 얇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이 정도의 상태 유지한 거 다행인 것 같아요. 원장님 감사합니다.
진짜 염색도 많이 했고 이번에 뿌리 뿌염은 진짜 미루고 미뤄서 진짜 중요할 때만 했고 콘서트 때 한 번 했고 뿌염은. 그래서 지금 보면 뿌, 뿌리도 자랐어요. 이제 이 머리는 내일까지만 버티면 없어질지도 몰라요. 그냥 무난한 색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계속 그 투어 하면서 머리가 계속 이걸 유지할 수가 없다 보니까 염색할 것 같아. 이제 아마 내일까지 하고 다음날 되면 이제 점점 머리가 누래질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염색을 해야죠. 또 갈발 하지 않을까? 계속 은색하라고. 그러면 그냥 흰머리가 나라는 소린데. 렉 많이 걸린다고요? 지금 아마 도로여서 그럴 수도 있어요. 버텨. 힘내 위버스. 아니 내 데이터 힘내. 아직도 끊겨? 음, 괜찮아? 오케이. 데이터? 무제한인가? 모르겠어요. 근데 한 번도 데이터가 끊겨본 적은 없어요. 맞아요. 오늘 에프원 경기하는 날. 그러니까 일요일은 아닌데 스프린트 하는 날인데 이따가 봐야죠. 아, 여섯 시 반인가? 여섯 시 십오 분인가? 였던 것 같은데 오늘은 꼭 생방으로 보고 싶습니다. 요즘 계속 다시 보기로 봐갖고, 아 그리고 또 오랜만에 지금 삼 주 동안 없었다가 삼 주 만에 하는 경기라 챙겨봐야 돼요.
스프린트가 뭐냐고요? 와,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? 총 스물네 개 라운드 중에 스프린트라고 정말 한 원래 경기가 한 원래 경기보다 완전 빠른, 아니 완전 적은 바퀴수로 포인트를 가져가는 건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? 어, 에프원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냥 약간 이벤트 경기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그쯤 하면 됐다. 알겠습니다. 에프원 영화 못 봤어요. 딱 활동하고 콘서트 하고 활동할 때 개봉을 해갖고 갈 시간이 없어갖고 그래서 그냥 나중에 브이오디 나오면 그때 사서 봐야죠. 어 근데 그거 재민이가 알려줬는데 그 음원 사이트에서 소나기 순위가 진짜 높다고 하던데 맞나요? 소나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라이브 클립 줘야 됨. <laughs> 뭐 라이브 클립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긴 하지만 언젠가 보여드릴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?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수록곡들도 있어서 참 다행이네.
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몰린 적이 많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나의 소나기 뭐 몇몇 곡들 좋아한다고 많이 봐서 뿌듯합니다. 앙콘? 글쎄요. 우리 아직 투어도 시작 안 했답니다. 감사합니다. 과찬이십니다. 내 맘. 맞아, I Like It도 좋고 패러다이스도 좋고 드림팀도 좋고. 저는 드림팀 좋아해요. 아직까지는. 드림팀 아니면 패러다이스 interlude, 그 interlude 노래. 그리고 저는 나중에 콘서트에서 I Have Fruit를 하면 참 재밌겠다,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. 이번 앨범은 아니지만. 과일은 싫어, I love you so bad. 음. 다들 주, 주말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아무튼 오늘 일 위 해준 게 너무 고마워서 이렇게 라이브를 켜게 됐고요. 사실 어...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도 약간 스케줄적으로나 아니면 이런 퀄리티 면에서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어렵기도 했고 굉장히 할 게 많았던 앨범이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다행이고, 그리고 이 앨범 정규 오 집을 위해서 힘써주신 많은 스태프분들, 회사 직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다들 쓰다무쓰다. 갈각 no no. 근데 갈각이네. 갈각이긴 해. 지금 거의 다 와가서 갈각이긴 해. 그 덕분에 막히는 이 시간, 막히는 이 길이 덜 지루했네요. 마크해찬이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오늘 힘들 텐데. No. 여러분 저녁 맛있게 챙겨 드시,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 다시 한번 이번 주 음방에서 음중까지 일 위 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이번 활동 시즈니한테도 힘들었을 텐데 스케줄상으로 <laughs> 진짜 리스펙하고 너무너무 고생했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알겠죠? 빠이빠이. 즐거운 주말 보내. 그리고 자꾸 셀카 달라 그러는데 줄 거야. 기다려. 빠이빠이. 내가 가야지 셀카를 올려주지. <laughs> 빠이빠이. 안녕.